자, 오늘 또 민사집행법 기출문제 지문정리 좀 들어갈 겁니다. 객관식하고 좀 다른 점은, 객관식은 우리 오지선자 중에서요, 몇 가지 지문을 모르더라도 특성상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있지만은, 이제 그걸 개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면서 정확하게 어떻게 틀렸고 어떻게 맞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들이 기출문제 지문 정리 시간들이에요. 이거는 2022년도 작년도죠. 작년도 법무사 시험과 법원 문제 이것들 총망라해가지고 단원별로 해서 쭉 정리한 게 이 책의 특징입니다. 자, 문제 1번은 1장 보도록 할게요. 자, 강제집행의와 종류에서는 그렇게 많이 출제되는 것들이 아니에요. 자, 1번 지문, 판결 절차는 권리 또는 법률관계의 전부 확정 등 확정, 저 청구권의 전부 관념적 형성을 목적으로 하는 절차입니다. 그에 반해서 강제집행 절차는 권리의 실현 절차가 돼요. 맞고요. 2번, 또 강제집행은 채권자 신청에 의하여 국가집행기관이 채권자를 위하여 사법상 이행 소용권을 국가 권력에 기하여 강제적으로 실현하는 법적 절차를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강제집행은 대부분 채권자를 위한 법이 되는 것들이 일반적이에요. 세 번째 질문은 사법상 청구권에는 그런 종류를 불문합니다. 네 번째, 강제집행은 대부분 이행 판결에 대하여 인정되지만은 확인 판결이나 형성 판결의 경우에도 그 판결 이후에 채무자 이행 의무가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다면은 이를 근거로 집행할 수 있다. 4번은 틀렸죠? 자, 강제집행은 이행 판결에 한해 가지고 인정되는 겁니다. 5번은 판결 절차는 권리의 확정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심리 공평이나 신중이 요청되지만은, 그러나 강제집행 절차는 권리 실현이기 때문에 권리 신속과 확실한 실현과 채권자 이익 보호가 요청된다는 겁니다. 맞고요. 6번 질문은 이거는 집행계약에 관한 문제들인데요. 자, 집행계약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눕니다. 집행계약은 채권자와 채무자가 강제집행에 관하여 일정한 계약을 맺는 걸 말하게 돼요. 그 계약의 종류가 집행을 확장시키는 계약이 있어요. 이거는 채권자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하도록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적 집행 이런 것들을 허용하자 하는 거예요. 사적 집행을 허용하자는 계약들. 강제집행을 통하지 않고, 국가기관을 통하지 않고 개인끼리 그 집행을 허용하도록 하는 계약들을 확장계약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계약들은 민법 103조 위반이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반대인 집행의 제한계약, 축소계약인데요. 제한계약은 반대로 채무자에게 유리하도록 하는 계약입니다. 대표적으로 이게 강제집행을 하지 않기로 한다는 계약, 그걸 부집행 특약을 맺는 겁니다. 이런 계약은 유효로 봅니다. 그리고 만일 부집행 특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제집행을 할 때는 집행에서는 여러 가지 구제를 듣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이런 경우에는 채무자가 청구 이유서를 제기할 수가 있어요. 그럼 부집행 특약은 유효한 사법상 계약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그에 반해서 집행을 할 경우에는 채무자는 청구 이유서를 제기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이런 소리는 집행법에서 49조에 6호 소리로 되어 있습니다. 49조 6호 소리는 효과가 그런 집행을 취소시키는 소리가 됩니다. 6번이 집행계약에 관한 문제들이에요. 자, 강제집행은 국가가 독점하고 있는 사법권의 한 작용을 이루고 채권자는 국가에 대하여 강제집행의 발동권을 신청할 수 있는 지위에 있을 뿐이므로 법률에 정한 집행기관에 강제집행을 신청하지 않고 채권자가 임의로 강제집행을 하기로 하는 계약, 이거를 사적 집행을 허용시키는 계약들이에요. 이거는 103조 위반이라는 겁니다. 맞는 지문이고, 또 뒤에 두 번째 집행기관에서는 집행관과 집행법원에서 주로 출제 이루어지는데요. 물론 요즘에는 집행관 파트는 대부분 출제가 안 되고 출제되면은 집행법원 파트에서 주로 출제될 겁니다. 먼저 집행기관에서요. 공휴일과 야간에는 법원 허가가 있어야 집행할 수 있습니다. 이 법원 허가 신청은 채권자도 할 수 있고 집행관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허가 없는 행위, 허가 없는 행위가 있으면은 채무자가 집행이유로 불복할 수가 있습니다. 2번 인도집행 신청은 구술로 할 수 있다. 틀렸죠? 집행 신청은 서면주의 원칙이 돼요.
3번 집행법은 집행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걸 제외하고는 민사집행은 집행관이 실시하는 겁니다. 맞고요. 원칙적으로 집행기관으로서 집행법원과 집행기관 두 가지를 두고 있다는 겁니다. 4번 질문 채권자가 집행에 필요한 비용으로서 법원이 정하는 금액을 미리 내지 아니할 때는 법원의 결정으로 신청 각하하거나 집행 절차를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집행비용을 예납해야 하는데 예납하지 않으면 이런 절차를 취하는 겁니다. 5번 민사집행법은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법원 상관이 실시한다. 틀렸죠? 법원 상관은 집행기관 되지 않아요. 원칙적으로는 그런 집행관이 실시하는 겁니다. 집행관 제도인데 첫 번째 1번 질문 집행관의 경우에도 제척, 기피, 회피가 인정되며 틀렸죠? 집행관의 경우는 제척은 인정되지만은 그러나 기피나 회피 제도는 인정되지 않아요. 그리고 제척권이 있는 집행관이 한 압류 등 행위는 당연무효가 되는 것이 아니라 집행이의로 취소사유가 되는 겁니다. 1번은 제척, 기피, 기피에서 제척은 인정되지만은 기피, 회피는 인정되지 않는 건 알고 있어야 돼요. 2번 질문 집행관은 여러 개의 동산을 물건을 동시에 집행할 경우에 일부는 자기 구역 안에 있고 일부는 직무집행 구역 밖에 있는 경우에는 소속 법원장 없이 허가 없이도 집행할 수가 있습니다. 2번 질문은 체크하셔야 되고요. 자기 직무구역 밖에를 업무를 집행할 때 물론 전제가 동시에 압류할 경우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여러 물건을 압류할 경우에는 자기 관할 구역 밖에 있는 것도 법원장 허가 없이 압류할 수 있다는 겁니다. 3번 채권 가압류 명령 집행이나 자동차에 관한 가압류는 집행관의 직무에 속하지 않는 것들이에요. 채권 가압류 집행이나 자동차에 관한 가압류는 이런 집행법원이 갖는 직무입니다. 4번 부동산 등의 강제경매나 다목적 실행을 위한 경매에서 매각 실시는 집행관의 독립적 집행행위가 아닌 것들입니다. 이 행위들은 집행관이 집행법원의 부서에서 갖는 권리들이에요. 집행법원이 갖고 있는 업무에 부수적으로 갖는 권리들입니다.
4번도 마찬가지고요. 또 5번 질문은 주간 또는 평일에 착수한 집행행위의 속행 결과로서 야간이나 휴일에 이른 경우에도 법원의 허가를 얻도록 되어 있습니다. 맞는 질문이고요. 5번도 체크하셔야 되고요. 6번 집행을 할 때 집행을 방해하는 저항을 받으면은 집행관은 경찰 또는 국군원조를 채용할 수가 있습니다. 맞고요. 경찰 원조는 집행관이 직접 할 수 있지만은 국군원조는 집행법원에 신청을 해야 돼요. 7번 질문 <clears throat> 채무자가 법인의 경우에 그 사무소나 영업소에 집행을 할 때는 저항이 없어도 대표자는 있어야 집행할 수 있다. 들렸죠? 대표자가 없더라도 집행할 수가 있어요. 8번 채무자 집행행위가 종료된 후에 압류물을 양도 또는 반출하는 행위는 집행을 방해하는 저항으로 보지 않습니다. 맞고요. 9번 질문은 집행기록의 열람 목사죠? 열람 역사예요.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과 청구가 있으면은 집행기록 열람을 허가해야 되고 기록에 있는 서류 등본을 교부해주는 겁니다. 10번 문제는 이거는 체크하고 있어야 되고요. 임의경매절차에서 매각기일 절차가 적법하게 이루어진 여부는 매각기일 조서 기재만으로 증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매각기일 조서의 절대적 증명력이에요. 이거는 변론조서의 증명력 부분들을 이걸 유추 적용하는 겁니다. 11번 집행하는 이유 사람으로서 법원의 명령에 의하여 집행에 관한 직무를 행하는 사람은 이 사람들이 주로 감정평가사들 이런 사람들이에요. 평가사들 또는 보관인들 또는 강제관리에서 관리인 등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직무를 행할 때 신분 또는 자격을 증명하는 가지고 있다가 관계에 신청할 때는 이를 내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직무를 집행할 때 저항을 받으면 집행관에게 원조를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맞고요. 12번은 집행조서를 작성해야 되고 그 조서에 기재할 사항들이에요. 집행관 파트에서는 별로 문제가 출제 안 되고 있어요. 집행법원 파트인데 첫 번째, 물건 인도를 목적으로 한 집행에서 제3자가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집행법원이 집행관이 되는 겁니다. 이게 259조, 집행법 259조 내용들이에요.
그때는 채권 압류명령의 절차에 따라 가지고 그 인도청구권을 채권자에게 건네주는 겁니다. 2번 집행법의 규정에 따른 가압류 가처분 집행 후 취소에 관한 법원 사무는 사법부장이 처리할 수 없는 업무가 돼요. 자, 보존처분에서 사법과장은 두 가지 업무를 처리합니다. 보존처분은 이 두 가지 업무를 제외하고는 판사가 담당하고 있어요. 먼저 본안의 조서명령 사건들이 있습니다. 287조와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보존처분의 집행을 취소하는 사건들이에요. 이거는 보존처분의 집행 취소라는 걸 체크하셔야 돼요. 보존처분을 취소하는 사건들이 아닙니다. 보존처분의 집행을 취소하는 사건들은 이 두 가지, 보존처분에서는 두 가지만이 사법부장이 담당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2번은 체크하셔야 되고요. 3번에 집행 부여에 관한 법원의 사무, 사법허장의 업무가 돼요. 4번도 별표하시고 체크하시고요. 채권의 특별행망 241조인데 이것도 사법허장관에 처리할 수 없는 업무입니다. 각조 2번에 있는 거 체크하셔야 돼요. 종전 판사로만 업무였던 인도명령과 관리명령, 채권의 특별행명령은 사법하자 업무로 이거에 바뀝니다. 2020년도 7월 1일부터예요. 이 지문이 곧 출제될 겁니다. 체크하셔야 되고요. 5번 지문은 자동차나 건설기계, 수영선박에 관한 강제경매 절차는 그 사법허장이 처리할 수 있는 업무입니다. 맞고요. 6번에 채권 추심액의 제한 사건, 이거는 판사 업무가 돼요. 결국 판사 업무로 남아있는 것들, 이거를 꼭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지방법 단속판사, 판사 업무로 남아있는 것들, 나머지는 전부 다 사법하자 업무로 넘어갑니다. 먼저 강제관리제도가 있어요. 강제관리는 이거는 1년에 한 건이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사건들이에요. 경매 절차에서는, 부동산 경매에서는 경매 개시 결정에 관하여 이의 신청을 한 경우에는 그 이의 재판, 이 재판을 사법부장관이 담당하게 됩니다. 부동산 집행 이외에 선박과 항공기 집행이 있어요. 선박과 항공기 집행 절차, 이것도 판사 업무이고요. 채권에서는 또 채권에 관한 집행 부분들인데 여기는 두 가지만이 판사 업무예요. 241조에 채권에 특별현금명령이 있습니다. 그리고 246조에서 압류금지 채권이 있으면은 그 압류금지 채권에 관해서 범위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재판들 압류금지 채권을 압류할 수 있게 하거나 또는 압류 가능한 채권을 채무자로 신청해가지고 채권자로 하여금 압류금지하도록 하는 재판들입니다. 또 집행보조 절차에서는 재산명시 절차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가 보존처분에 관한 재판들이에요. 보존처분의 각종 관한 것들입니다. 관한 재판들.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가 판사업으로 남아있는 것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사법부장관이 처리하도록 만들어집니다. 6번은 채권 추심에 제한 사건은 판사업무라고 그랬어요. 7번은 권한 후 취소명령 사건들은 사법부장관이 처리할 수 있는 겁니다. 8번은 집행보조 절차에서 재산명시 절차는 판사가 처리하고 나머지 두 가지는 사법부장관이 처리합니다. 9번 질문, 시군법원에서 성립한 화해조정에 기초한 대체집행이나 간접강제는 시군법원이 관할한다. 시군법원에서 성립한 화해조사나 조정서에 기초한 대체집행 간접강제는 반드시 지방법원이나 또는 지원이 관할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나 10번처럼 시군법원에 성립한 판결에 대한 청구 이유서, 이거는 시군법원이 관할하는 겁니다.
11번 소액사건 심판법의 적용대상이 아닌 사건을 본안으로 하는 보전처분은 시군법원이 관할하지 않아요. 적용대상이 아닌 사건이면은 지방법원이 관할하게 되는 겁니다. 12번은 제3자 유효소도 마찬가지가 돼요. 이것도 지방법원이 관할하게 되는 겁니다. 13번 지문, 집행하는 것과 법원의 관할구역 안에서 송달할 수 없는 때에는 최고나 통지를 받은 사람에 대해서는 대법원규칙 방법으로 조서 등본을 발송하고 그 사유를 조서에 기재합니다. 14번은 송달장소를 바뀌면은 송달장소 변경 신고를 해줘야 돼요. 맞고요. 기타 집행기관은 등기관 문제인데, 등기관은 등기를 명하는 판결에 의하여 등기에 개입하는 경우에는 집행기관이 되지만은, 틀렸죠? 판결에 의해서 등기에 개입하는 것은 집행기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동산원에서 가압류 집행할 때는 그때 등기관이 집행기관이 되는 겁니다. 집행에서 분류 방법, 즉시항고 아니면 집행기관 이의신청인데요. 1번 지문, 집행 절차를 취소하는 결정과 집행관에게 집행 절차와 취소를 명하는 결정에 관해서는 항고하지 못한다. 틀렸죠? <clears throat> 집행 절차를 취소하는 결정, 집행관에게 집행 절차를 취소를 명하는 결정, 즉시 항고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17조 1항 규정들이죠. 17조 1항 규정. 그리고 이런 취소 결정은 반드시 확정되어야 효력이 있다는 겁니다. 2번 질문, 보증공탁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했음을 이유로 한 항고장 각하 결정에 관해서는 항고인을 즉시 항고할 수가 있습니다. 없다 틀렸고요. 이거는 매각허가 결정이죠. 매각허가 결정. 매각허가 결정에 관해서 즉시 항고를 제기할 때요. 그런 즉시 항고를 할 때는 반드시 매각대금의 10분의 1 해당되는 금전이나 또는 유가증권을 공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공탁의 성질은 이거는 집행공탁의 일종입니다. 이게 이제 일종의 항고보증공탁, 항고보증공탁 그런 식으로 법원에서는 불러요. 그렇다면 이거는 보증공탁이 되는 건 아니에요. 보증 제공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행하지 않으면은 그때는 항고장을 각하는 결정합니다. 이걸 항고장 각하 결정이에요. 여기에서는 이해관계인이 즉시 항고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2번 지문이고요. 틀린 지문이고요. 3번 집행 절차를 취소하는 결정원에서는 즉시 항고를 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집행 취소 후 서류 제출에 따른 집행 취소 결정은 즉시 항고 해당되지 않습니다. 맞고요. 집행을 취소하는 서류들이 49조에서요. 1356호 서류, 이 서류들이 집행을 취소하는 서류가 돼요. 이 서류 제출에 따라서 집행 절차를 취소하는 결정, 그런 취소 결정에 관해서는 이건 17조를 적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행절 취소 서류 제출에 따른 취소 결정에 관해서는 17조를 적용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 1항은 즉시 항고할 수 있다는 규정들이에요. 이거를 적용하지 않게 되면은 즉시 항고하지 못하기 때문에 불복은 집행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2항이 취소결정은 확정되어야 효력이 있다는 규정인데 이 규정을 적용하지 않게 되면은 취소결정은 바로 고지되면은 효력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50조 내용들, 법 50조 내용들이에요. 이 지문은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